아니, 저기, 저기 이러지 마시고요. 앉아서 얘기하시죠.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.
많이 다쳤어요, 우리 하청업체 직원들. 범인은 반드시 현장에 다시 온다. 모든 게 이 집에서 시작됐다. 근데 또 여기 와서 앉아있다. 당신이 그림자?
어, 잠깐 저런. 아이고, 이 아저씨 웃긴 아저씨네. 뭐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뭐 막 이렇게 협박이라도 하는 거예요, 지금? 저랑 이 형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고 이러시는 거냐고요, 지금?
예? 아, 아, 나 아무 사람 아니에요. 저, 그냥 여기 사장이에요, 사장.
어떤 사람인데? 그림자? 아니면 이 형이 그림자?
내가 어떤 사람이냐 하면요. 어. 예, 대표님. 아니, 그 강중경찰서 임형사님. 네, 찬규예요. 아니, 그 아까 그 부탁하신 그 일 때문에 지금 바에 와 있거든요? 예. 근처에 계시죠? 아니, 누가 와서 막 지금 행패를 부리네, 나한테? 네. 여기 좀 빨리 와주셔야겠는데요. 네, 빨리 와주십시오. 네.
위스키.
아, 아, 예.
학생이에요?
그 취업 준비생이요.
그러니까 취직이 안 되지. 의존적인 성격.
젊은이들이 취직을 못하는 건 글로벌적인 기술 변화와 정규직의 감소 때문이거든요. 뭐 알지도 못하면서.
시끄럽지 않아요? 무슨 손님이 저래. 한류 코몰 만드는 사람입니다. 몰랐어요? 가까운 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 줄. 자주 와도 되죠?
예.
수고하세요.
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O C N.